아, 참 그거 후방 카메라는 어디 가서 달아요?
아, 이거 하시면서 나, 같이 나갈게요, 저랑.
하이패스랑 하이패스도 같이 달 수 있는데요. 아, 참 뭐 하나 여쭤볼게 있는데 그 무시동일 때 그게 냉동 계속 돼요?
요거 시동을 켜놔야죠.
계속 배달하면서도 중간중간.
그렇죠. 그럼요, 그럼요.
아니, 시동 꺼지면 다 멈추는 거야.
네. 네, 시동 꺼지면 멈추죠.
아,
비싼 거 사지 마시고. 아, 그럼 원래는 보통은 거기 필요한 서류가 뭐냐면은 지금 본인이 안 가기 때문에 안 가, 이거 필요해요.
네. 아, 맞아. 양도양수 필요하잖아, 참.
제가 이거 여기 도장을 찍어야 돼요. 근데 그분 오셔야 돼.
네.
도장을 찍을 수 있는 거니까 위임장이 두 장 정도 필요해요.
네.
첫 번째가 위임장, 양도 계약서가 필요하고요.
네.
그리고 인감 두 통 정도 필요하고요.
음.
그 다음에 또 인감이 매도용. 매도용으로 이제 이분 차가 그쪽으로 넘어갈 거니까 그쪽 인, 인적사항을 쓴 매도용 인감이 필요 있어야 돼요. 양도인에다가 도장 찍어서 보내드리면은 저희 거 보내드리고 여기 양수인에다가는 거기 거 쓰시면 돼요. 매매 금액은 근데 아마 요게 좀 필요한 건데 어, 아, 거기도 한번 여쭤보세요. 필요한 서류를 해서 쭉 나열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거 그대로 차주한테 떼어놓으라고 할 테니까.
네, 네, 네.
그리고
그러면 우리가 저희가 등기로 받으면 돼요?
네, 등기로 보내드릴게요. 그럼 오늘 등기로 오늘 보내면 오늘은 안 될 것 같고 뭐 월요일이잖아요. 예.
월요일이요, 월요일.
한 수요일 정도 도착하겠네요. 그럼 수요일날 바로 이전하시면 돼요. 거기 거 이제 매도인감 떼야 되잖아요.
네.
여기 인적사항 들어가는 거 본수회사 거 인적사항 주시면 돼요, 저한테.
예, 예.
네, 네.
아, 네.
예, 그리고 요거 다 끝나시면은 계산 나오시, 사업자 나오실 거예요. 사장님 이름은 그냥 사업자 나오실 거예요.
아, 참 그거 후방 카메라는 어디 가서 달아요?
아, 이거 하시면서 나, 같이 나갈게요, 저랑.
하이패스랑 하이패스도 같이 달 수 있는데요.
예. 근데 하이패스도 마찬가지로 이전이 다 끝난 다음에 하시는 거예요. 비싼 거 사지 마시고.
후방 카메라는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거죠?
네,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걸, 삼, 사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.
삼십 분? 어.
설치하는 시간이. 이게 여기 룸, 룸 위에다 덮은 거예요. 후방 카메라. 이게 지금 영상으로 이렇게 봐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은 화질이랑 되게 좋거든요. 이 사이즈가 커요. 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.
라, 아, 룸미러 대신에 얘를 갖다 붙여놓는 거예요?
네네. 그래서 어, 후진을 넣으면은 자동으로 뒤에가 비춰주고요.
아.
요거.
아, 참, 뭐 하나 여쭤볼게 있는데, 그 냉동탑 뒤에 그거를 시동을 안 켤 경우 무시동일 때 그게 냉동 계속 돼요?
네. 시, 아니요, 시동 켜야죠.
안 되지.
네, 그거
아니, 왜냐면 중간에 배달하다가 얘가 녹을 수도 있잖아.
<coughs> 시동 끄면 안 되죠. 시동을 켜놔야죠.
계속 배달하면서도 중간중간.
그렇죠. 그럼요, 그럼요.
아니, 시동 꺼지면 다 멈추는 거야.
네. 네, 시동 끄면 멈추죠.
아.
이게 내가 오늘 할 일을 다 가지고 나오시는 거지 내일 것도 미리 실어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
음, 맞아요.
네.
육성재.
그리고 이게 지금 저당이 잡혀 있어요, 이 차가. 혹시 만약에 그 운수회사 물어볼 거예요. 어? 등록증을 줘서 걔네도 조회를 하거든요.
음,
어, 저당이 잡혀있는데 얘기할 거예요. 그럼 그러, 그 내용이니까, 예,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예. 요거는 다시 말씀드릴게요. 요거 양도, 그 양도 계약서는 요거를 통째로 보내드릴게요. 이게 두 장짜리예요.
네,
어, 맨 위에 거는 양도인, 그리고 밑에 거는 양수인이에요. 예. 그러면은 여기다 쓰시면 뒤에 다 백이겠죠? 같이 이전 다 하신 다음에 요 맨, 맨 위에 거 있잖아요.
네.
요거랑 등록증, 이전된 등록증이랑 그리고 사업자 등록 나오시는 거, 사업자 등록 세 개를 저한테 다시 보내주세요. 예.
아.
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셔도 되고.
그 일단 그 자동차 등록증 원본 그거를 주세요.
어, 맞아. 네, 원본을 가지고 가세요. 예.
그래서 해가지고 일단 거기 가서 필요한 거를 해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시죠. 네, 가시죠, 가죠.